안녕하세요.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본부장님이에요.
지금 게임 검수하고 있는
구경 좀 하겠습니다.
좋아요.
종류별로 다 있어요.
이거 포탑 만들어 놓으신 건가?
가끔씩 직원들이 다른 사람 놀리려고 일부러 섞어놔요. 왜?
아, 진짜요?
왜냐면 직원들이 그 섞여 있는 모습을 못 참아서.
그 강박증이 벌써 생기셨군요.
아는 거 없어요? 여기서?
저 이건 해봤어요. 햄버거 타임.
이거 엄청 핫하죠?
오.
예, 레일 이렇게 깔아가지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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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아 공부해올 걸.
<laughs> 공부 안 해도 돼.
어, 저 다빈치 코드.
보드게임 카페를 써야.
어 맞아 맞아. 막 보여줄래요? 우리 성룡 씨도 입사하기 전에 와서 이거 먼저 한 번씩 했어요.
아, 제가 그러면 심판을
뉴 블랙 가져오셨네요. 어.
이거 개인 소장용으로 찍어도 됩니까?
네네, 찍어도 됩니다. 저 근데 지금 손이 얼어가지고. 네. 예. 너무 조용한데요?
얘는 약간 블라인드 두 명 거리.
네, 다들 연습해주세요.
야, 난 삼, 삼 큐브 맞추는데 오십삼 초 걸리던데.
이것도 나와야 돼요, 이거는.
대결 대결. 삼 바이 삼으로 하고.
같이 봐요?
아, 시작은 제가 그냥 동시에 드릴게요. 다 미리 모르고 했어요.
난 몰라.
십오 초 미리 보기 시작해주세요. 네, 같이 동시에 할게요.
너가 너가 시작해.
준비, 시작.
어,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어, 지금 둘 다 민명. 어.
아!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대결 대결 소감이 어떠십니까?
어, 왜 에프제이 되게 잘하네.
찍지 마.
찍지 마! 어차피 이거 내가 편집할 거야.
어디로 어디로 가면 되나요?
절 따라오십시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드.
오. 이게 샘플인 거죠 지금?
샘플이고 아마 그대로 양산될 거예요.
어.
아, 이분들이 이런 데서 플레드 이러면
요것도 봐봐. R to R prime B.
물론 날아가다
R prime B. 어. 손이 안, 안 끊기잖아. 그렇지. 나만 너무 날씨가 계절이 다르다.
네, 옆에.
자, 들어가겠습니다. 셋, 둘, 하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간큐브 론칭 특집 쇼핑 라이브 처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빅번 안녕하세요.
샷건입니다. 반갑습니다.
간큐브라는 상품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좀 재밌는 방송을 준비했는데요.
네.
아침 일찍부터 와가지고 열심히 또 우리랑 재밌게 놀다가 방송 준비하고 계신데, 자, 바로 소개를 할 텐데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네.
박예은 선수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큐브문화진흥회에서 현재 대회를 주최하고 그리고 이사로서 재직을 하고 있는 박예은이라고 하고요.
근데 제 키보다 방송도 잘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가.
예은 씨가 여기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없어도 될 것 같아 아저씨.
이따 바꾸죠 자리를 아예.
네.
한 번 더 있습니다.
한 번 더 있죠.
한 번 더 있습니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남승혁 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길어. 내용이 길어.
아, 지금도 계속 선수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현재 꾸준히 연습하고 선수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 직업입니다. 현재는. 네.
아,
어린 친구들도 많이 가르쳐보고 해봤는데 일단은 손 힘이 아직 조금 부족한 친구들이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큐브, 가벼운 큐브들을 되게 조금 선호를 하고 조금
네.
예은 씨는요?
어, 저도 간십오 마그레브 정말 좋은 큐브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거 외에도 삼오육 엠도 사실 충분히 좋은 큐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오. 오.
음.
돌아가는 거 느낌만 한번.
이렇게 돌아가는
어. 아, 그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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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니.
너무 너무 빠르신데요?
고수고.
원래 재밌었다.
가방 바꿔야 되나 봐. 큐브도 다 들고 다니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몇 번 찍었어요. 아, 저거?
넘어갈까요? 식사하러 가시죠.
이제 맛있는 밥 먹으러 갈까요?
식사도 하고.
맛있는 거 먹자. 다, 다 끝내고 밥 먹으러
이거 지금 다 안 챙겨도 되나요?
아니, 지금 어차피 못 챙겨요.
갑니다.
식사 먼저 해야 되니까
블랙
아, 네.
움직이시다.
블랙 우리 한 번에 땄어.
지금 한 이십오 초 정도 나오는데 얼마나 연습하면 십오 초로 들어갈 수 있나요? 블랙.
하는 걸 보겠습니다.
제 캐릭터 오늘 잡았으니까
제가 식당에서 하는 걸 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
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캐릭터
그런가요?
제가 회초리 한번 들겠습니다.
아, 한번 가긴 해야겠네요.
여기 좀 세거든요. 좀 매워요, 여기.
아.
맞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일단 식사들 하러 가시죠.
네.
냠냠.
아. 잘 먹습니다.
아까 이거였나?
어, 맞아요. 딱 그 모양이에요. 그거 어떻게 하냐면 엣지 앞에 있는 색이랑 센터 색이랑 맞춰요. 기준을 생각하고 하면 어, 요거 요 상황도 보셔야 됩니다. 엣지가 이렇게 들어가 버렸어요. 코너로 구분합니다. 다른 거랑 비슷한 상황도 알려드릴게요.
스파르타에 걸리신 거.
자, 일단 밥 먹고 옵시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오늘 처음인데도 다들 편안하게 재밌게 해주셔서 정말 즐겁게 하다 갑니다.
예은 선수는
너무 재밌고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빠이빠이.